장애인을 위한 인권 존중 시설은 우리 사회의 다양성과 평등을 존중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시설들은 장애인들의 일상생활을 보다 편안하게 만들고 그들의 권리와 자유를 보장하여 사회 참여의 기회를 높여줍니다. 장애인을 위한 인권 존중 시설에 대해 알아봅시다. 1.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은 장애인들이 편리하게 교통수단을 이용하고 사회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주차구역은 건물이나 공공시설 근처에 마련되어 있으며 휠체어나 보조기구를 사용하는 장애인들에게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2. 장애인 화장실. 장애인 화장실은 장애인들이 독립적으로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공간입니다. 이러한 화장실은 장애인용 대변기와 손잡이, 낮은 수위의 세면대, 충분한 공간 등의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장애인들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3. 저상버스와 경사로. 저상버스와 경사로는 휠체어나 보조기구를 사용하는 장애인들이 대중교통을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저상버스는 저상 승차 구조를 갖추고 있어 휠체어를 이용하는 장애인들이 쉽게 탑승할 수 있으며, 경사로는 휠체어 이용자들이 버스나 건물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치됩니다. 4. 접근성 우수 시설물. 접근성 우수 시설물은 장애인들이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공시설물입니다. 이러한 시설물에는 휠체어 이용자들이 이용하기 편리한 경로와 엘리베이터, 손잡이, 저음 신호 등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장애인들의 이동과 사회 참여를 지원합니다. 5. 장애인을 위한 교육 및 일자리 지원 시설. 장애인을 위한 교육 및 일자리 지원 시설은 장애인들이 자기 개발을 위한 교육과 적합한 일자리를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러한 시설은 특수교육기관, 전문교육 프로그램, 취업 지원 기관 등을 포함하며 장애인들의 잠재력을 개발하고 사회 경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장애인을 위한 인권 존중 시설들은 우리 사회가 다양성과 인권을 존중하는 문화를 형성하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사회는 장애인들을 차별하지 않고 나의 권리와 자유가 소중한 만큼 다른 사람들의 권리와 자유도 존중하며 보다 평등하고 포용적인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끝.